애완동물 없이 꽤 오랜 시간을 보낸 후 어느 날 아침 갑자기 흰 고양이가 우리 대문 앞에 나타났어요. 고양이는 저희 부모님의 관심을 끌기 위해 시끄럽게 야옹거렸어요. 그 다음에 저희 부모님께서 고양이한테 먹이를 주셔서 고양이가 매일 아침 계속 돌아왔어요. 그때까지 우리는 매일 고양이한테 먹이를 주기로 했어요. 그 다음에 고양이가 저희 집에 살기 시작했어요. 처음에는 이웃의 고양이라고 생각했지만 고양이 주인이 누구인지 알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고양이를 키우기로 하고 모닝이라는 이름을 지어줬어요. 시간이 지나면서 모닝이는 우리 가족의 사랑받는 일원이 됐어요. 몇 달 후 모닝이가 새끼를 네 마리 낳았어요. 안타깝게도 한 마리는 죽고 다른 한 마리는 사라졌어요. 단 두 마리만 살아남았어요. 카필드라는 이름의 주황색 활발한 수컷 고양이랑 미미라는 이름의 세 가지 색으로 된 얌전한 암컷 고양이예요. 저는 고양이가 자연스러운 마음을 갖고 있고 독립적일 뿐만 아니라 애정이 넘치기 때문에 정말 매력적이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고양이는 타고난 사냥꾼이며 집을 해충으로부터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줘요. 마지막으로 저는 고양이의 털을 쓰다듬는 것은 마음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어서 스트레스랑 불안을 줄여줄 수 있는 것 같아요. 고양이의 행동이랑 몸짓이 고양이가 듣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에 생각에 신경 쓰지 않고 고양이와 대화할 수 있는 것도 즐거워요. 요즘에는 동물을 키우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나 봐요. 그리고 동물은 친구나 가족과 같아서 반려동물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많아졌다고 들었어요. 예전에는 동물은 사람들과 함께 생활하고 사람에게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 애완동물이라고 불렀어요.